자, 오늘은 바다가 아니라 지금 민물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강릉에 위치한 죽헌저수지라고 하고요. 오늘 좀 배스 낚시를 좀 해볼 예정이고요. 오늘 채비는 스피너베이트 채비 하나만 가지고 한번 낚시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스피너베이트를 가지고 어떻게 쓰는지, 어떤 방법으로 썼을 때 고기가 나오는지, 그리고 다양하게 이렇게 연출할 수 있는 액션들을 가지고 한번 여러분들하고 낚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You've only felt this way for me. You always tell me I'm the only one you wanna be with, so why can't I believe
자, 지금 죽헌지 상류 쪽에 왔는데 생각보다 지금 비가 좀 덜 왔는지 물이 덜 찼어요. 그리고 그 비가 오고 나서 지금 물색이 굉장히 탁합니다. 그래서 지금 사이드 이런 커버 쪽을 공략을 할 거고요. 그리고 보통 배스 낚시에서 이제 structure를 이용한 낚시라 해서 이제 장애물을 이용한 낚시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어떤 장애물들이 수중에 좀 이렇게 포진되어 있으면 그런 것들을 좀 공략을 할 거고요. 자, 이 스피너베이트 가지고 지금 아무것도 없는 오픈 워터에 던지기보다는 이런 사이드, 그러니까 수초, 6초대가 좀 잠긴데 이런 데 공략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spinnerbait를 바닥에 가라앉힌 다음에 바닥을 이렇게 천천히 긁어주는 그런 액션도 좀 할 거고요. 그리고 중층, 그러니까 중층 같은 경우는 아주 뭐 깊은 수심은 아니지만 한 1, 2m권 내에 커버들이 있는, 아니면 structure들이 형성되어 있는 그런 곳들을 공략을 할 겁니다. 그리고 아이코, 왔어요. 자, 제가 지금 캐스팅을 어떻게 했었나요? 멀리 한 게 아니라 바로 코앞에 했을 때 이런 이제 지금 커버라고 할 수 있죠. 이런 죽은 나무들 사이사이에 얘네들이 포진이 돼 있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스피너베이트 진동으로, 자, 이 상황을 딱 설명을 하자면 spinnerbait를 가지고 이 가지들을 타고 넘을 때 그러면 어느 정도의 수중의 진동도 생기겠죠. 그리고 이 블레이드가 돌아가면서 수류의 저항을 만들겠죠. 물은 탁하지만 얘네들이 꼭 시계가 아니라 감각적으로도 사냥을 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운용하시면 고기를 쉽게 좀 낚을 수가 있을 거예요. 자, 한 마리 했습니다. 자, 오랜만에 이쪽 산에 오니까 기분이 너무 좋은데요. 야, 전경도 너무 좋고, 원래는 지금 비가 좀 어느 정도 와서 6초대가 잠겨야지 훨씬 더 활성도가 확 살아나거든요.
제 생각에는 원래 이런 데가 이렇게 물에 잠기면 이런 데 붙어있던 풀벌레라든가 어떤 곤충 이런 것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배스들이 그런 걸 잡아먹으려고 이런 사이사이 숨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또 좋은 점은 뭐냐면 이렇게 물이 빠졌을 때 요런 이제 포인트들을 이렇게 잘 확인하셨다가 아, 요쯤에다 고기 던지면 고기가 나오겠다, 이런 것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지금 커버 굉장히 세죠. 이런 데서는 뭐 러버 지그를 쓴다든가, 그리고 물이 만약에 차게 되면 이런 데 위로 minnow라든가 topwater 아니면 스피너베이트를 끌고서 하면 요런 데 숨어 있다가 탁 튀어나와서 받아먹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포인트들 잘 봐두시면 좋습니다. 자, 생각보다는 이제 지금 물이 안 찼기 때문에 고기는 물론 나와요. 나오는데 어떤 이제 제가 생각했던 그런 환경은 아닌 것 같아. 물색도 좀 탁하기도 하고, 그리고 육초대가 좀 덜 잠겨서, 아, 조금 더 잠겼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 저 밑에 수몰나무 보이는데 저 정도까지만 탐색을 해보고 다시 반대쪽으로 내려가야 될 것 같아. 나가볼까?
빠질 것 같아요.
찍어! 와, 여기 새가 알을 낳았어. 보여요? 여기? 야, 이 녀석들 여기 물이 차면 어떻게 하려고 이 알을 여기다 놨지? 자, 보세요. 여기 이렇게 물골 자리가 있죠. 여기가 새물유입구 원래 자리인데 요런데 이렇게 포인트 잘 봐두세요. 그럼 나중에 물이 찼을 때 요런 안쪽에 던져도 되고, 이렇게 지금 형성이 돼 있어요. 여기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홈통이죠, 그죠? 자, 그래서 이런 데는 멀리 캐스팅하지 마시고 살짝 던지세요. 이렇게 여기 물골이 있을 거예요. 분명히 고뿌리 쪽이니까. 이런 데서 이렇게 살짝 안쪽으로 갖고 들어오는 거예요. 있다면 아마 바로 때리겠죠, 그죠? 포지션도 이렇게 살짝 살짝 바꿔가면서 몇 번 던져 보시는 게 좋아요. 내가 이 포지션 자체, 그러니까 이 루어가 어느 방향으로 오냐에 따라서 얘네가 먹기 좋을 수도 있고 먹기 나쁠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런 걸 생각해서 던지는 거예요. 자, 이런 곳에서 여러분들 보세요. overhand 캐스팅 안 되죠. 그랬을 때 내가 루어를 잡고 피칭을 하는 거죠, 이렇게.
Well, I'm going down to Georgia, Place my folks call home.
항상 이런 곳에 오시면 내 발밑에도 고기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낚시를 하셔야 돼요.
Good morning, Music City. I've got a song for you. And God Almighty Lord, I paid my dues.
자, 그리고 지금 여기 버드나무가 있는데 이 버드나무가 벌레들이 굉장히 많이 껴요. 그래서 항상 이제 이 버드나무에서 벌레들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런 밑에도 굉장히 좋은 포인트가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니시면서 버드나무가 큰 게 이렇게 기울어져 있다, 그러면 이런 데 곤충에서 떨어지니까 그런 걸 또 받아먹는 배스들이 있겠죠. 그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관찰하시면서 다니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왔어요. 자, 요 녀석이 어떻게 나왔는지 설명을 해 드릴게요. 자, 지금 우리 PD님이 지금 밟고 있었던 데들이 다 포인트예요. 자, 보이시죠? 돌 바위가 있고요. 요 앞에도 바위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바위가 형성이 돼 있고 약간의 곶불이란 말이죠. 그러면 고기들이 이동했을 때 이런 사이사이를 지나가야 되니까 그런 베이트 피시를 이제 기다리는 녀석이죠. 그죠? 자, 그런 녀석이고, 제가 지금 여기서 100% 나올 거라는 확신을 갖고 낚시를 했는데 지금 바람도 어떻게 저한테 맞바람이죠. 그러면 어떤 플랑크톤이라든가 어떤 식물성 아니면 동물성 그런 베이트 피시들이 이렇게 연안으로 따라 나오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뭐 그런 먹이군을 찾는 이런 녀석들도 같이 연안으로 붙게 돼 있는 거예요. 자, 요게 좀 약간 과학적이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알았을 때 굉장히 좋은 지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한 마리 했습니다. 사실 이제 지금 제가 스피너베이트 가지고 하고 있지만 웜을 가지고 하면 요런 이런 포인트들에서는 아마 100% 그냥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천천히 운용하면. 자, 아까 저 반대편 쪽에서 지금 넘어왔어요. 그늘 쪽으로. 이쪽에서 이렇게 지금 요 전체적인 포인트를 한번 탐색을 해보고, 또 이제 저 마지막 하류권, 여기가 중류권대거든요. 죽헌지에. 그래서 요쪽을 한번 탐색을 해보고 다음 포인트로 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만약에 고기가 잘 안 나오면 한번 스피너베이트를 또 바꿔가면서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 100% 있을 것 같은데.
자, 왔어요. 자, 으짜. 자, 지금 아까 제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 있어, 잠깐만 있어. 자, 잠깐 장비 내려놓고 설명을 좀 드릴 게 있습니다. 자, 일단 씻어서. 자, 여러분들 보세요. 아까 제가 얘기했던 대로 햇빛이 들고 바위가 있고 그늘이 지는 곳, 딱 그쪽에서 딱 지금 입질이 들어왔고요. 자, 오늘 물색이 어떻습니까? 약간 흑상물이죠. 그래서 배스가 채색이 이 물색에 거의 맞춰졌어요. 왜? 내가 사냥을 하려면 내가 이 물 채색과 비슷하게 맞춰야지 베이트 피시를 훨씬 더 잡아먹기가 편한 거죠. 그리고 지금 보시면 여기 바위들 있죠. 이렇게 포진이 돼 있어요. 이런 곳엔 100% 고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곳에서 낚시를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뭐 또 한 마리 나왔습니다. 제가 오늘 얘기했던 그런 곳들은 다 포인트가 될 거고, 만약에 물이 좀 더 차게 되면 그런 곳들이 더 좋은 포인트들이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해서 각 포인트마다 한 마리씩만 잡아도 꽤나 많은 마리수를 할 수가 있고 재미있게 낚시를 할 수 있겠죠. 그죠? 한 두세 번 더 캐스팅해보고 또 밑으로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조금 큰 녀석이 나와줬으면 하는데 다 고만고만해요. 뭐 한 30 전후, 뭐 아까는 조금 뭐 30 넘는 것도 나왔는데. 자, 왔어요. 자, 으차. 자, 또 한 마리 나왔는데 이것도 마찬가지. 요번에는 저쪽에 수몰나무가 이렇게 쓰러져 있는데 그쪽으로 던져서 수몰나무를 딱 타고 넘는 순간 또 요 녀석이 딱 먹어줬네요. 자, 이런 식으로 잡으면 뭐 이렇게 재밌게 배스 낚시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또 한 마리 있어요. 근데 사이즈는 다 고만고만 하는 애기들. 자, 또 한 수 했습니다. 오늘 제가 지금 이렇게 스피너베이트를 가지고 하는 낚시가 그러니까 기본적인 것들이에요. 기본적인 액션이고 기본적인 어떤 행위 자체겠죠. 그죠? 이게 이제 쉽게 얘기해서 뭐 내가 직벽이다 아니면은 뭐 어딜 더 이렇게 고난이도 기술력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쉽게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알려드린 거예요. 지금 물이 많이 빠진 상태라서 멀리 던지면 저쪽 사면이 나오겠죠? 그쪽에서 꼬셔서 오는 방법도 있어요. 내가 좀 오랫동안 랜딩하고 싶고 좀 손맛을 더 즐기고 싶다 그랬을 경우에는 내가 좀 롱캐스팅해서 끌고 오는 방법도 있겠죠. 그죠?
그리고 지금 blade 자체가 이제 콜로라도 타입이다 보니까 이 초리대의 움직임 자체가 굉장히 많이 떨죠. 그죠? 근데 이게 어디 머니리에 걸렸다, 아니면 고기가 물었다 그러면 딱 멈추겠죠. 그죠? 여기가 이제 죽헌지에 섬이 있는 곳인데, 보시면 이렇게 여기가 물이 더 빠지면 여길 건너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섬 안에 들어가서 낚시를 하셔도 됩니다. 여기가 이렇게 완만하게 떨어지는 구간이라 그런 드랍면에서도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자, 여기는 수심이 좀 떨어지는 그런 돌이 있고 바위죠, 아니 그러니까 바위가 있고 드랍면이에요. 그래서 그런 사이사이에 아마 배스들이 좀 숨어 있을 것 같은데, 자, 캐스팅을 한 후에 그냥 이렇게 잡고 계세요. 그럼 커브 폴이 되겠죠. 그죠? 그러면 blade가 이렇게 돌면서 떨어져요. 그때도 입질을 하기 때문에 그런 내가 바로바로 챔질을 할 수 있는 여건을 갖춰 놔야 돼요. 자, 마지막 지금 그늘과 바위들이 좀 있는 마사면이에요. 여기는 이쪽에 한번 해보고, 오늘 낚시는 여기서 나오면 마무리, 안 나와도 <laughs> 마무리 하겠습니다.
Let me tell you a little something about me. When it's Saturday night, I need to blow off some steam.
낚시하다가 동생이 모자를 빠뜨렸어요. 그래서 지금 모자 건져주느냐고. 그나마 여기는 지금 상류보다 물 색깔은 조금 더 나은 것 같네요. 그래도 조금 뭐 보이기도 하고, 그래서 스피너베이트를 조금 한번 바꿔볼게요. 스피너베이트 채비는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생긴 것도 조금씩 다르기도 하고, 자, 아까 설명드렸던 더블 콜로라도 타입 이런 것도 있고요. 그죠? 그리고 이렇게 무거운 tandem 타입이 있고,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던 완전한 콜로라도 타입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렇게 생긴 것들은 이 blade의 반짝거림에 의해서 고기를 유혹하기 때문에 약간 깊은 수심, 물론 뭐 낮은 수심에서 못 쓰는 건 아니지만 그렇게 사용할 수가 있고요. 뭐 물이 탁하다, 아니면은 내가 진동을 이용한 낚시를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했을 때는 이렇게 더블 콜로라도 이런 걸 써도 좋고, 대상 어종 자체가 크다거나 아니면은 뭐 내가 좀 더 이 섬광을 좀 더 많이 만들어야 되고 파장도 줘야 되겠다, tandem. 그죠? 그 다음에 이렇게 콜로라도. 그리고 이런 스타일들도 있어요. 때때로는 고기가 뭐 너무 민감하다 싶으면 이렇게 지그 스피너라고 하거든요. 지그 헤드를 달고 여기 블레이드가 달린 이런 것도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spinnerbait도 종류가 굉장히 다양하고 내가 어떤 환경에서 쓰냐에 따라서 틀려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뭐 많은 양을 뭐 다양하게 준비하면 물론 좋겠지만, 그래도 내가 어떤 포인트냐에 따라서 골라서 쓸 수 있고, 그리고 내가 원하는 포인트에서 어떤 spinnerbait를 사용해서 고기를 낚으면 좀 더 즐겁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자, 오늘 낚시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And I'm feeling fine, cutting loose this heart of mine. I'm the real thing, take me out tonight. I'm gonna swing under all these lights, so I felt the pressure rushing in. Can I like it diamond sparkling?